이재명 대표가 해외 출장 열여섯 번 다녀왔다. 저는 기초자치단체장이 뭐 일이 많아가지고 해외 출장 열여섯 번에 다녀왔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골프는 내가 개인 일정이라서 얼마 쳤는지 기억이 없다 이런 이야기했어요. 그럼 쳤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딱 한 번밖에 안 쳤다. 김문기 씨랑 치는 그 호주 출장에서 한 번밖에 안 쳤다고 한다면 아, 다른 거 친 적이 없다고 했을 텐데 그 이야기를 굳이 하지 않은 걸 비춰볼 때 더 쳤다는 겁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공직자가 해외 출장을 가서 골프를 쳤다는 건 통 이해할 수도 없고 저는 처음 봅니다.
아, 이거 뭐 거짓말이냐 아니냐 논란과 별개로 골프를 해외 출장하고 어.
먼저 그 이야기부터 하고 싶어요. 저도 뭐 공직자 생활 해봤지만 골프를 치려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그건 아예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차관급 공직에 계셨는데 해외 출장 가서 혹시 골프 친 적 없어요?
상상을 할 수가 없는 이야기죠. 정부 국회의원 하면서도 골프 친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데 그 골프를 치고 와서 자, 만약에 김문기 씨를 기억을 못한다면 골프를 너무 많이 쳤다고밖에 시야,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부싸움을 워낙 많이 하다 보면 기억이 없을 수도 있듯이 골프를 워낙 많은 사람들하고 해외 출장 가서 쳤으면 기억 못할 수도 있죠. 그러나 기억 못할 수가 없습니다. 김문기 씨 부하 직원입니다. 그리고 골프를 같이 쳤습니다. 어떻게 기억을 못합니까? 그래서 그렇다면 기억력이 아주 없는 것이고 그렇게 기억력이 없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국정을 운영할 수 있다?